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 첫 삼 일 동안 관객 수 삼십팔만 명. 확실히 폭발적인 관객 수 증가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내가 이 관객 수 중 한 명이 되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만드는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 스포일러 없는 리뷰 바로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이 영화는 스포일러 없이 말을 하기에 좀 어려워요. 좋은 점을 얘기하기도 아쉬운 점을 얘기하기에도 스포일러 없이 여러 얘기를 하기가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감안하고 봐주세요. 그럼 간단하게 이 영화의 총평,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 총평, 새 시대의 선언! 이지만 이게 부활의 신호탄인지는 솔직히 모르겠다 라는 겁니다. 어, 어쨌든 이 영화가 phase five, 사실 이렇게 phase 구분이 이렇게 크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헷갈리기만 하고 뭐 굳이 이렇게 구분을 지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늘 들긴 하는데, 그래도 제작자들이 이걸 이렇게 지키는 데 이유가 있을 테니까 그걸 또 따라가 준다면 다사다난했던 phase 포를 다 마무리한 상태에서 새로운 흐름, 새로운 큰 그림, 새로운 이야기, phase five 이걸 시작하는 스타트를 끊는 첫 영화죠. 그래서 이 영화는 phase 파이브가 열리고 있다 라는 거를 보여줍니다. 영화를 통해서. 이 선언은 확실하게 해내는데, 그렇다고 이게 최근 일, 이 년 동안 과거의 영광과는 조금 다른 반응들을 이끌어내던 호불호가 갈리는 작품들이 가득했던 이 엠씨유에 다시 한번 영광의 시대를 불러올 그 부활의 신호탄이 될 수 있는 영화가 이 영화인지, 새 시대 선언과 함께 그 부활이 느껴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영화를 보고 나서 호셨든 불호셨든 이거지, 이게 엠씨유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다시 한번 날아가자, 이런 느낌까지 받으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예, 그게 총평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 이 영화의 좋았던 점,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영화는 스포일러의 영역으로 가기 전에는 뭘 찝어서 자세하게 말하기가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워낙 새롭게 뭐를 자꾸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 모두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한 영화에서 눈에 띄었던 어떤 포인트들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의 좋았던 점 첫 번째, 정복자 캉을 확실하게 소개하고요. 앞으로의 비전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뭐 정복자 캉이라는 키워드가 phase five, 뭐 앤트맨과 퀀텀매니아 여러 뉴스들이 등장할 때 이미 등장했어요. 그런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즐기시는 분들 중에는 코믹스와는 완전 별개로 그냥 나오는 영화와 디즈니 플러스 쇼들을 통해서만 새로운 정보를 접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저 같은 사람들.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정복자 캉이라는 캐릭터의 이름만 알고 그가 원작 코믹스에서 어떤 역할이었는지, 뭐 이번에 뭘 할지 일부러 찾아보지 않은 상태로 영화를 봤어요. 왜 그가 정복자 캉이라고 불리는지, 왜 그가 무서운 건지 이번 영화를 통해서 설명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 부분에 명확하게 설명이 되고요. 또 이 캐릭터를 연기한 배우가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중에 하나인 로키라는 드라마에 등장을 해요. 다른 캐릭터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설명해낼 것인가도 궁금했거든요. 그런 부분도 다 설명을 잘 해내고요. 이 정복자 캉이라는 캐릭터가 이 영화뿐만이 아니라 나중에도 계속 뭔가 어떻게 활용될 거라고 영화 프로젝트 공개하면서 예고가 됐거든요. 그건 도대체 뭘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한 mcu 제작진의 청사진이 이 영화에서 드러납니다. 그런 면에서는 이 영화 하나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좋았고요. 두 번째, 앤트맨에 어울리는 인상 깊은 센 장면이 하나가 여운에 남습니다. 역시 스포일러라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앤트맨이라는 작품을 쭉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작품은 굉장히 가족이라는 키워드를 큰 테마로 갖고 가요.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 부모를 향한 자녀의 사랑, 가족이라는 울타리 속에서 느껴지는 안정감, 뭐 이런 게 항상 등장하거든요. 그런 테마를 아우르면서도 이번 영화에서만 등장할 법한, 그리고 아마 이 영화를 상징하는 장면 중에 하나가 될 시그니처 장면 같은 뭔가 하나가 강력하게 등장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장면 하나를 좋았던 점으로 꼽는 적은 거의 없는데 이 영화의 어떤 지점에 등장하는 장면 하나는 아마 이 영화를 보신 분들도, 심지어 불호로 보신 분들도 상당수 공통적으로 그 장면은 좋았다, 인상 깊었다 라는 말씀을 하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영화를 돌이켜보면서 포인트를 짚어야 되는 장면이 하나 있다면 그 장면을 구상하고 기획하고 연출해낸 그 모든 과정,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정도 두 개가 제가 이 영화에 콕 집어서 강조할 만한 좋았던 점이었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말씀드린 대로 무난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 영화의 아쉬웠던 포인트도 살짝살짝 짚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의 아쉬웠던 점. 앤트맨 같은 영화는 아닙니다. 사실 이 포인트는 좋았던 점으로도 갈 수 있는 포인트기도 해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떼어가면 토르 원, 투가 너무 연극적이고 클래식한 느낌이었기 때문에 토르 쓰리, 라그나로크에서 완전히 변화를 꾀했죠. 아이언맨 원, 투에서 토니 스타크가 아이언맨 슈트를 입고 싸우는 모습을 충분히 보여준 다음에 아이언맨 삼 편에서는 토니 스타크가 슈트 없이도 아이언맨으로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맨몸 액션들도 막 등장하고요. 이런 식으로 똑같은 히어로를 주인공으로 시리즈를 만들어 나가면 어느 포인트에서는 변화를 생각하게 됩니다. 창작자들은. 익숙해서 좋은 것과 식상해서 싫은 거는 종이 한 장 차이니까요. 그래서 이전 영화들과는 다른 색깔, 다른 모험이 펼쳐질 것이다 라는 게 공개됐어요. 그런 면에서는 이전 앤트맨 영화와 다르다는 점이 좋았던 점으로 분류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제 개인 리뷰잖아요. 저는 삼십 퍼센트라 그랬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좀 아쉬웠어요. 솔직히. 이 달라졌다는 것이 저에게는 그렇게 다가왔어요.
왜냐면 앤트맨이라는 영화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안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일 가족이라는 테마를 본격적으로 다루고 있으면서도 그 이야기를 다루는 방식이 지극히 일상적이라고 하기엔 너무 판타지적인 기술들이 등장하지만 그래도 소시민적인 톤의 매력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영화도 전체적으로 아기자기한 맛이 중간중간에 많이 펼쳐져 있었고요. 액션도 심각하게 진행되면서도 이 소시민적인 또 아기자기한 맛을 놓치지 않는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코믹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되게 재치있게 웃기고 재밌는 장치들이 많았죠. 영화의 전반적으로. 근데 이 영화는 일단 첫 번째, 일 편, 이 편보다 웃음의 순도가 낮아요. 코믹한 게 없는 건 아니지만 시도 자체도 조금 덜 하고요. 그 시도가 가져오는 웃음의 크기가 다릅니다. 확연히. 다르게 좀 가져가려고 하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여전히 사이즈를 이용해서 작아졌다 커졌다 하면서 전투를 벌이지만 양자 영역으로 넘어가서 완전히 새로운 영역을 탐구하는 모험 영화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영화의 스케일 자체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다시 한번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새로우니까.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스케일이 커지고 너무 다른 색깔을 입은 이 영화가 어색하게 느껴졌다. 플러스 그 새로움이라고 보여주는 것들 중에 다른 영화들이 떠오르는 어떤 모먼트가 있었다. 하지만 앤트맨은 기존에 나왔던 원, 투가 다른 영화들을 엄청 떠올리게 하지 않는 그만의 독창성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좋아했었다. 그래서 나는 기존과 좀 많이 다른 듯 느껴지는 요 새로움이 개인적으로는 아쉬웠다. 난 앤트맨 꼰대였다. 라는 게 첫 번째 아쉬움이고요. 두 번째 이 영화의 아쉬웠던 점. 이건 좀 개인적으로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빌런, 정복자, 캉! 영화에서 실시간으로 그의 파워 밸런스가 왔다 갔다 합니다. 뭐 이것도 부연 설명을 막 한다면 설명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지만 그래도 저는 그 설명을 듣고 또 재반박을 할 것 같기도 해요. 영화를 보시면은 정복자 캉이 또 빌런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요. 되게 세요. 그런데 되게 센 와중에 어떤 포인트에서는 뭐야, 되게 센데 왜 저기서는 별로 안 세 보이지? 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다른 영화에 등장했던 어떤 캐릭터가 이후에 다른 영화의 히어로와 결합하고 콜라보를 하면서 파워 밸런스를 맞추는 경우들은 있어요. 이 영화에 등장했던 것보다 여기서는 조금 약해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영화는 한 영화 안에서 뭐 몇 분 때 등장했던 이 캐릭터의 강함과 몇 분 때 등장하는 동일 캐릭터의 강함이 달라 보일 때가 있어요. 그 부분이 영화가 저에게 충분한 설득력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앞에 요 새로운 세계관에 대한 개인적인 취향과 별개로 그냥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파워 밸런스 문제보다 개인적으로 더 아쉬웠던 포인트, 마블이 마블하였다. 마블이 이거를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인피니티 워 때 정도까지 굉장히 즐겨 하다가 너무 안 좋은 피드백을 많이 받고서 한동안 자제했어요. 잘 안 했어요. 해도 굉장히 조금 하는 정도? 이렇게 크게는 안 하는 느낌이었는데 이번 영화는 굉장히 오랜만에 마블에서 공식적으로 공개한 예고편에 등장하는 어떤 것이 본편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건 캐릭터일 수도 있고 대사일 수도 있고 장면일 수도 있고 연출일 수도 있죠. 어쨌든 여러분이 예고편에서 보신 것들이 그대로 영화에 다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솔직히 많이 아쉬웠어요. 왜냐면 제가 예고편에 그걸 볼 때 이게 본편에 어느 맥락에 어떻게 등장할까를 계속 궁금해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비슷한 것만 나오고 예고편에 제가 눈여겨봤던 그건 등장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마블이 오랜만에 예고편 장난질을 한 그거 아쉬웠고요. 여기에 하나 더 덧붙여서 작년 닥터 스트레인지 두 번째 영화에서도 한번 불거졌던 이슈였죠. 이번에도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를 봐야 이 영화를 온전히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제가 이 영화에 중간중간 등장하는 어떤 비주얼에 관한 부분까지 얘기를 할까 하다가 확인해보니까 이런 비주얼은 오리지널 시리즈가 아니라 과거에 나온 영화 중에도 있는 게 있더라고요. 비슷한 비주얼이. 그래서 그 비주얼은 빼고 설명을 한다 하더라도 이 영화를 다 온전히 보시면 어느 한순간에는 이 로키라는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를 안 보신 분들은 그냥 이 장면은 뭐야? 하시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마블 스튜디오의 전략이라면 전략이니까 이걸 놓고 뭐 맞다 틀리다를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노골적으로 아무런 설명 없이 이런 장면들이 등장하면은 엠씨유에 대한 진입 장벽이 점점 높아지는 효과만 가져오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때문에 마블이 마블하였다. 하나, 오래전 버릇을 하나 갖고 왔다. 둘, 최근의 버릇을 한 번 더 했다 라는 점 아쉬웠습니다. 네, 그렇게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 간단하게 스포일러 없는 리뷰를 진행해봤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이 영화에 대한 감을 잡고 싶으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 혹시 궁금하실까봐 딴 거 찾아보기 귀찮으실까봐 쿠키 영상은 두 개입니다.